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용 설명서.
타인의 눈으로 나를 보기. 자신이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묻는 제자에게 나는 이렇게 말했다. 친구나 주변 사람 10명 정도에게 세 가지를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하라. 첫째, 내 매력이 무엇인가? 둘째, 내 허점이 무엇인가? 셋째, 내가 어떤 사람이길 바라는가? 솔직히 말해도 섭섭해하거나 기분 나빠하지 않겠다는 굳은 약속도 절대로 잊지 말라. 10사람 이야기가 각기 다를 수도 있고 비슷한 게 있을 수도 있지만 그들의 솔직한 대답은 곧 지금 나의 모습인 것이다. 그들의 대답을 통해 내가 무엇을 고치고 어떻게 다듬으면 세상과 어울릴 수 있는지를 어느 정도 알게 된다. 아는 것으로 그치면 모르는 것과 다를 바 없다. 가슴만 묵직하게 아프거나 답답해진다. 나를 바꾸면 된다. 해답은 내 안에 있다.
당신의 하루를 응원할게요.